혹시 수익률 곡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금융시장에는요, 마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비밀 코드 같은 게 숨겨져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수익률 곡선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단숨에 보이는 선 하나가 대체 어떻게 경제의 미래를 예고하는지 그 암호를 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경제의 수정구슬이라고도 불리는 수익률 곡선의 기본 형태인데요. 가로축, 즉 X축은 시간, 만기를 나타내고요. 세로축 Y축은 돈의 가치, 그러니까 수익률을 나타내죠. 이 두 변수가 만들어내는 곡선의 모양을 보고 우리는 시장이 미래를 어떻게 전망하는지 엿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바로 이거겠죠. 이 그래프가 정말로 경기 침체를 예측할 수 있을까? 이 추상적인 선 하나가 어떻게 우리 현실의 경제 위기를 경고하는 그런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는지 오늘 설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암호를 해독하려면 기초부터 탄탄히 다져야겠죠? 수익률 곡선이란 게 정확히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요. 수익률 곡선은 돈을 빌려주는 기간과 그에 대한 이자의 관계를 보여주는 일종의 지도 같은 거예요. 가로축은 만기, 즉 돈이 묶여있는 시간이고요. 세로축은 그 시간에 대한 보상인 수익률인 거죠. 우리가 은행에 장기예금 넣으면 단기예금보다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정상 곡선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른쪽 위로 향합니다. 생각해보면 상식적이죠? 돈을 1년 빌려줄 때보다 10년 빌려줄 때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왜냐하면 미래는 불확실하니까요. 그 불확실성에 대한 보상이 바로 이 곡선의 기울기인 셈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곡선이 이렇게 점점 평평해지기 시작하면 이건 시장에 뭔가 미묘한 변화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장기 투자랑 단기 투자의 매력도 차이가 거의 없어진 거잖아요. 이건 투자자들이 먼 미래 경제 성장에 대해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다. 즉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모양, 역전된 수익률 곡선. 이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단기 대출 이자가 장기 대출 이자보다 비싸지는 이 상식에 완전히 어긋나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이건 마치 시장이 가까운 미래가 먼 미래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고 비명을 지르는 것과 같아요. 이것이 바로 경기 침체의 가장 강력한 전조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아니, 근데 대체 이 곡선의 모양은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요? 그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기대 속에 있습니다.
기대가설, 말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간단합니다. 현재의 10년 만기 채권 금리는 앞으로 10년 동안 단기 금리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한 시장의 평균적인 예측을 담고 있다는 이론이에요. 다시 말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집단지성이 만들어낸 일종의 미래 예측인 셈이죠.
경제학자들은 이 기대를 숫자로 계산해낼 방법까지 만들었습니다. 바로 선도이자율이라는 개념인데요. 이 수식이 나와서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본질은 아주 간단해요. 현재의 장기금리랑 단기금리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장이 1년 뒤에 금리는 얼마쯤 될 거야 라고 예상하는지를 역으로 추적하는 일종의 금융 탐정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1년짜리 채권 수익률이 6%이고 2년짜리가 7%라고 해보죠. 이걸 공식에 넣고 계산해보면 시장은 1년 뒤에 1년짜리 금리가 약 8.01%가 될 거라고 암묵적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이처럼 현재의 장기 수익률 안에는 미래의 단기 금리에 대한 예측이 이렇게 숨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미래에 대한 기대만으로 수익률 곡선의 모든 비밀이 풀릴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힘이 작용하거든요. 바로 돈을 오래 묶어두는 것에 대한 대가, 유동성 프리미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년 뒤에 돈을 돌려받는 거랑 1년 뒤에 돌려받는 거, 어느 쪽이 더 위험하고 불안할까요? 당연히 10년 쪽이죠. 그 사이에 물가가 엄청 오를 수도 있고 금리가 막 급등해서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투자자들은 이 추가적인 위험을 감수하는 대가로 일종의 보너스를 요구하는데 이게 바로 유동성 프리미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이렇게 딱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보는 금리, 즉 선도 이자율은요, 시장의 순수한 미래 예측에다가 방금 설명드린 그 위험에 대한 보상, 유동성 프리미엄이 더해진 최종 결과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인데요. 이 프리미엄 때문에 다른 조건이 다 똑같다면 수익률 곡선은 원래 자연스럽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즉 우상향하는 경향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정상 곡선이 기본값인 이유입니다.
자, 이제 단서 두 개가 다 모였습니다. 미래 기대, 그리고 위험 프리미엄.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서로 작용해서 우리가 보는 그 최종 모양을 만들어내는지 마지막 퍼즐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 그림 한 장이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최종 수익률 곡선, 즉 YTM은요, 사실 두 개의 힘이 합쳐진 결과물이에요. 아래쪽에는 미래금리에 대한 시장의 순수한 예측이 있고요. 그 위에 위험 보상, 즉 유동성 프리미엄이라는 층이 더해져서 최종 곡선이 완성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힘의 균형이 어떻게 깨져야 역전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이겁니다. 평소에는 유동성 프리미엄이 곡선을 위로 계속 끌어올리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이 미래 경제를 너무 비관적으로 봐서 중앙은행이 앞으로 금리를 엄청나게 내릴 거라고 아주 강력하게 기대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 비관적인 기대가 유동성 프리미엄의 상승 압력마저 찍어 누를 만큼 강력해질 때 그때 바로 곡선은 역전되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 이론적인 이야기들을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 이 곡선이 가진 현실 예측 능력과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 역사적 데이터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 선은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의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이 선이 0 아래로 떨어질 때, 그러니까 수익률 곡선이 역전될 때마다 보세요. 거의 예외 없이 회색으로 표시된 경기 침체가 뒤따라왔습니다. 이건 뭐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일관적이지 않나요?
자, 오늘 설명의 핵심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수익률 곡선은 단순히 금리를 나열한 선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시장의 집단적인 기대와 위험에 대한 평가가 담긴 아주 중요한 정보 덩어리인 거죠. 특히 곡선이 역전된다는 것은 미래에 대한 비관론이 그만큼 팽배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익률 곡선을 읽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수익률 곡선은 과연 우리의 내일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요? 이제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시장이 보내는 신호를 한번 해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